세종시 아파트 2주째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급매물이 순삭됐습니다.
갭 투자 부담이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매매가가 떨어지면서 전세가도 좀 떨어진 경향이 있었는데 실제 투자자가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물건 구하기 힘드네요. 한 주 동안 물건 구하는데 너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사실 어려움이 많았다기보다는 물건이 잘 안 구해지네요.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일부 중개업소에 전화해보면은 이번 주말에 한 물건 가지고 대여섯 군데씩 집 보러 온다는 집들도 있고 부동산이 좀 많이 바빠졌습니다. 그럼 현재 반등한 시점에서 어떻게 계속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전체적인 분위기 좀 살펴보고 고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세종시 아파트 관련된 헤드라인들 한번 좀 뽑아봤는데요. 2주째 상승, 그리고 세종만 집값 상승 전망 우세 전국에서. 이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제 중개사들한테 이제 리서치를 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 이걸 가지고 기사를 쓴 겁니다. 예, 먼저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입니다. 전국은 지난주에 이어서 낙폭을 줄이면서 93.8에서 93.6으로 0.2포인트 하락했고요. 세종은 확실하게 바닥은 좀 다져가는 모습이죠. 지지난주에 73.2포인트에서 73.3, 그러니까 0.09% 상승을 했고 그 상승을 2주 연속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예, 다음 전세 가격 지수고요. 전세 가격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주에 이어서 낙폭을 좀 줄이면서 0.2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세종은 확실히 좀 다르죠. 지지난주에 72포인트에서 71.9로 소폭 하락을 했는데 그걸 다시 되돌린 모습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 매매 가격 지수가 상승을 하면 보통 전세 가격 지수는 좀 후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수급 동향 보겠습니다. 전국은 저점, 그러니까 지금 현재 1월달 올해 들어서 저점인 72포인트에서 77포인트로 약 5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세종은 확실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워낙 낙폭이 좀 크기도 했죠. 왜냐하면 전국 평균이 72포인트인데 54포인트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전국을 훨씬 상회하는 85포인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지금 현재 54에서 지난주 70포인트를 찍고 지난주에 세종이 반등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게 이제 80포인트인데 70에서 지지난주에서 지난주까지 좀 가파른 상승이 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조금 완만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로 수급 동향은 100포인트 이하는 공급 우위, 그 다음에 100포인트 이상은 수요 우위로 평가를 합니다. 아직까지는 공급이 우위인 상황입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초급매가 사라졌기 때문에 상승세는 당분간은 좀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금리 관련 말씀을 좀 드렸는데, 금리가 어떤 부동산 시장을 좌지우지한다, 금리만 어떤 그런 변동 요소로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금리가 어떤 수요의 증가와 감소에 중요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안 보고 지나갈 수는 없죠. 지난주에는 이제 한국, 미국 금리 25년 금리를 비교해 가면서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과연 이제 상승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고점에서 유지가 되는지 좀 파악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짧게는 8개월, 16개월, 8개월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는 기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좀 다른 부분이 그거죠. 이제 고점을 찍는 구간, 오름 구간은 같이 좀 커플링을 해줬는데, 확실하게 아랫방향으로 내려갈 때는 미국은 좀 확실하게 좀 꺾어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좀 단계적으로 좀 하향하는 기간을 좀 가지고 장기적으로 하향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초저금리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하고는 좀 다른 모습들이 좀 나왔습니다만은, 코로나 이후에는 같이 급반등을 하면서 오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점이 어느 정도 유지될 것인가, 과거에 뭐 길게는 2년 4개월, 짧게는 뭐 12개월 정도 고점을 유지하고 단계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두 가지겠죠. 과연 그러면은 12개월, 18개월, 그럼 1년 이상은 최소한 지속이 된다라고 좀 봐야 될 수 있겠고요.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더라도 그동안 같은 패턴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단계적 하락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근데 사실 지금 현재 미국 경기하고 한국 경기는 조금 많이 다른 양상이죠. 그래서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일단은 지금 현재 3.5포인트죠. 우리나라가 기준금리가 3.5포인트에서 그래도 최소 1년 정도는 내년 1분기나 상반기 정도까지는 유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좀 전망을 해보면, 일단은 현재 급매물이 실종이 됐다. 대부분 중개업소 상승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락이나 보합을 예상하는 업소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2019년, 20년 상승기가 있었죠. 그때 학습이 이미 됐기 때문에 호가를 계속 상승으로 갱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세종시의 경우는 호재가 많죠. 그리고 공급이 매우 부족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공급 계획이 민영아파트 경우 690세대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금리를 비롯한 경제 상황은 좀 다르죠. 최근 2월 거래량 터지고 나서 상승 피로도도 살짝 보이고 있고요. 초급매들이 그때 좀 집중적으로 소진이 됐기 때문에 급매 소진 이후에는 급격한 상승보다는 완만한 상승 추세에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그런 질문들도 하시는데, 과연 그러면 2, 3개월 전 급매가 소진될 시기에 바닥을 찍었던 가격대가 다시 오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땐 물론 이제 경제 상황이 악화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나올 수 있죠. 예, 당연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그런 외부의 큰 변수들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보합선에서 최소한 방어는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때 거래됐던 급매 거래 가격들 수준이 사실 이제 그 행정수도 관련된, 세종의 행정수도 관련된 이슈들이 터지기 전 수준으로 회귀를 했기 때문에 사실 낙폭이 굉장히 좀 과도했다, 이런 시각이 강하거든요. 현재 거래 가격 수준도 나쁘지 않다라는 시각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에 대한 기대들이 많은 건데, 그래서 이제 뭐 급격하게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을 추격 매수할 필요는 없지만 시장 상황 봐가면서 호가를 무리하게 올리는 수준이 아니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접근해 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 이 시간은 세종시 아파트 2주 연속 상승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과 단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급매 추천한다는 영상들도 좀 보이고 그러는데 그 한두 달 전 가격이 있으면 저도 좀 추천 좀 해주십시오. 발바닥 매물은 다 품절됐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 최소한 발모가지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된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기 손가락 좀 놀고 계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